뽀뽀 즐거운 두뇌 놀이터. 안녕. 오감이 살아나는 히히 뽀뽀 동글동글. 서연이 토끼 변신. 짠! 오감과 함께 예쁜 얼굴 할게요. 한 번 더. 좋아지는 히히 뽀뽀 즐거운 두뇌 놀이터. 아이 잘한다. 오감이 살아나는 히히 뽀뽀 동글동글 두뇌 놀이 토끼 변신. 탕, 퉁, 탕, 퉁, 탕, 탕. 예쁜 얼굴. 히히호. 하이파이브. 짠. 다시 한 번 더. 짠. 배꼽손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안 본 사이에. 어? 서연이 잘 있었어?
네.
어린이집 잘 갔다 왔어요?
네.
아추 아추 아추. 많이 춥진 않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네.
헉, 그랬구나. 우리 서연이 이제 몇 살 됐을까?
네. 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서연이 이제 4살.
네, 셋,
오, 4살이 됐구나.
네.
축하해.
네.
<laughs> 서연아, 그런데 오늘은 선생님이 어떤 친구 데리고 왔냐면,
아, 좋아.
아, 추워, 추워했어. 맞아. 지금은 겨울이야. 많이 많이 추운 겨울이래.
네.
그런데 우리 이제 서연이가 4살이 된 2022년에는 12개 동물 중에 어떤 동물일까?
네. 네, 세, 네.
어, 무서워. 올해는 어흥 어흥 호랑이, 호랑이가 왕이 되는 그런 해래.
하연이. 하연이, 하연이, 하연이.
맞아. 선생님이 호랑이를 데리고 왔는데 한번 보여줄까요? 어흥 어흥 호랑이야, 어딨니? 선생님, 날 불렀나요? 어흥.
와!
어? 아기 호랑이인가 봐. 호랑이야, 왕이 된 거 축하해.
으아!
어흥. 이거 봐, 아기 호랑이인가 봐. 아, 귀여워. 서연이도 축하한다고 호랑이한테 아 이쁘다 한번 해줄 수 있을까?
네, 아이고, 축하해.
어, 호랑이야 축하해. <laughs> 그런데 서연아, 호랑이가 왕이 된 걸 축하해 주려면 예뻐.
공주 어디 봐.
너무 멋져. 우와, 넌 핑크 공주님이구나. 우와, 너무 예쁘다. 아이, 좋아. 호랑이도 좋대. 서연이가 좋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지 폭폭폭폭 됐습니다. 우와, 이제 이쪽으로 걸어오면 공주님 집을 갈 수 있겠는데, 서연아? 어떻게 가지? 우와, 공주님을 따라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잘 가요, 잘 가요.
조심히 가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우와, 여기 공주님 집이었네요.
네, 네.
우와, 멋지다. 대단한데, 우리 서연이. 오, 공주님 어떻게 들어가요? 아, 그렇게 들어가요? 아, 그렇구나. 핑크 공주님 집이었군요. <laughs> 호랑이도 배가 고프대요. 우리 이제 맛있는 거 좀 만들어 먹어봐요. 으이짜! 오? 여기 있는 꼬깔꼬깔을 이렇게 뒤집으면 서연아, 동글동글 맛있는,
우와.
어? 콩을 올리면 이건 뭘까? 축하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서연이의 4살을. 아! <laughs> 축하 축하합니다. 후!
오, 하영이에요, 하영이.
어, 호랑이야 축하해. 우리 서연이도 축하해.
축하해.
하나, 둘, 셋. 후! 서연이 후! 후! 어, 촛불이 하나씩 꺼지고 있어요. 오, 둘. 어머야.
끝.
어꾸, 호랑아, 괜찮아질 거야.
뭐야?
걱정하지 마.
진짜.
어. <laughs> 아유, 우리 서연이 재밌게 잘 놀았네요. 서연아, 이제 우리 꼬깔꼬깔 정리 한번 해볼까?